지금 상단에서 차트 디자인에 데이터 선택이라고 있어요. 데이터 선택 한번 눌러주시고, 자, 기준 4번이죠. 기준 4번을 제일 위로 올리면 얘가 이제 제일 뒤로 밀려요. 그러면 지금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기준 3번이거든요. 그럼 기준 3번을 선택해서 위로 또 올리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밀리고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보 디자이너 쎈입니다. 오늘은 불릿 차트의 가로형 스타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불릿 차트의 세로형 스타일은 제가 이전에 실무와 좀 더 가까운 데이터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카드 띄워 드릴 테니까요. 거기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가로 형태의 불릿 차트를 좀 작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 세로형의 차트와는 스타일이 약간은 다르거든요. 엑셀 기준으로 사용하게 되는 기능이 좀 달라서 제가 다른 유형으로 가지고 와봤고요. 우리가 실제로 다룰 만한 부분이랑 좀 가까운 데이터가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최근에 외주를 한번 갔다 오고 나서 루틴이 좀 많이 깨졌는데 제일 처음으로 되돌린 루틴이 도서관에서 책 빌려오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좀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실제로 저는 책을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많이 읽는 편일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이런 책과 관련된 데이터들도 관리를 하는 과정이 있으면 좋겠다. 한번 불릿 차트 가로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김에 책과 그 기준에 대해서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보통은 한번 도서관을 갔을 때 한 4권에서 5권 정도 빌리고요. 그리고 4대 1 정도 비율로 4는 약간 실무라든지 제가 현재 일적으로 관심 있는 부분 혹은 공부해야 되는 부분을 책으로 좀 빌리고 나머지 한 권은 좀 자유 분야로 좀 약간 머리를 식히는 용도로 뭐 에세이나 이런 그 식물과 관련된 부분에 있는 책들로 좀 빌려보기도 하는데 아마 책을 읽는 습관을 좀 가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시작하실 때 뭐 100페이지면 100페이지 다 끝까지 읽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책 자체를 고를 때 좀 어려운 책이나 아니면 페이지 수가 많은 책을 좀 무리하게 고르면 반납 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도서관은. 그때 맞춰서 반납을 하게 되면은 사실 못 읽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 독서를 실패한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책에 접근했다라는 것 자체로도 꽤 괜찮은 경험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내용들을 어떻게 차트로 다뤄볼까 잠깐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요런 방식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책 소개도 잠깐 할 겸, 그 다음에 차트로도 한번 만들어 볼 겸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을 제가 한번 봤냐면 이 책을 봤는데요. 제목이 상당하죠. 자, 초라하게 창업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라는 책이고요. 잠깐 요걸 적으면서 볼까요? 초라하게 창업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야우치 하루키라는 분이 지었고요. 황구경 옮김이고, 그리고 출판사가 책사람 집입니다. 그리고 이게 전체 페이지가 243페이지 정도인데 많아 보이긴 하는데 이 책의 크기가 그다지 크지 않아요. 그래서 에세이 읽듯이 좀 가볍게 읽어주시면 될 것 같고, 사실 SNS를 통해서 다른 분들이 좀 추천해 주신 책 중에 하나여서 제가 한번 골라봤어요. 가끔 이렇게 책을 읽는 경우도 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가볍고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모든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지는 사실은 않는데, 네. 대표적으로 포커싱을 맞췄던 부분 하나 정도 이야기를 하자면, 사업체 자체를 가게라고 표현하고 그 사업체를 크게 키우지 않는 상태에서 내가 만족하는 정도로 사이즈를 작게 시작하는 그 케이스에 대한 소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말이 저는 좀 계속 와닿았어요. 가게는 항상 열어둘 것. 왜 장사가 안 된다거나 이러면 가끔 닫는 가게들도 많이 보고요. 자체유를 보내는 가게들도 저는 좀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두는 게 아니라 가게는 항상 열고 활기찬 분위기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게 저는 좀 많이 머리에 와닿았어요. 저는 오프라인 상으로 가게를 여는 사람은 아니고 온라인상으로 근데 계속 열고 있죠. 블로그를 쓰거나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게시를 하거나 아니면 뉴스레터를 쓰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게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온라인상에서도 이런 분위기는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한동안 집중을 못했던 시기를 좀 지나서 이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데 괜찮은 부스터가 된 책인 것 같아서 혹시라도 1인 기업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고 계시거나 자영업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좀 가볍게 볼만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실무적인 부분이랑은 좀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에세이를 보는 생각으로 한 번씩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내용을 가지고 내가 조금 더 시각화되어 있는 차트 형태를 만들고 싶다, 혹은 데이터적으로 뭔가를 좀 더 모으고 싶다라고 했을 때 분리차트라고 하는 예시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 분리차트는 배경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일정 정도의 기준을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하고 있는 목표는 어디까지고, 그리고 지금 그 목표를 위해서 어디까지 달려나가고 있는지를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기준들을 시각화시킬 수 있는 자료에서는 분리차트가 적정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면 그 배경 기준들은 내가 어떻게 잡을 수가 있느냐. 차트의 기준상으로는 한 30에서 저는 120% 정도 잡았는데, 요거 지우고 한번 볼게요. 왜 100%가 아닌가?
100%일 필요가 없어요. 엑셀은 기본적으로 이거 다 막대 차트로 만들거든요. 그래서 굳이 100%를 딱 채워야 된다 이런 게 없어요. 120%, 200%까지 가셔도 크게 상관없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내 나름대로의 책을 읽고 나서 완독이 목표다 그러면 끝까지의 목표를 완독으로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르게 바꾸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독서에서 30%는 완성했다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뭐냐면 책을 대여하거나 구매했을 때 저는 이렇게만 접점이 생겨도 독서에서는 30%는 완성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이 저는 오히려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대여하기 혹은 구매하기가 30%. 그러면 50%는 어느 정도냐? 예를 들어서 페이지 수가 좀 부담이 되시면 시간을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30분 이상 읽기를 한번 잡아볼까요? 한 책을 가지고, 그리고 굳이 내가 30분 내내 가만히 앉아서 읽지 않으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약 집에서 좀 먼 거리에 요가원을 다니고 있는데 한 번 갈 때마다 15분씩 걸리거든요. 지하철을 타고 15분을 가야 되는데 그 15분마다 지금 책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읽고 있습니다. 그러면 갔다 오면 15분 곱하기 2번이니까 30분 이상이잖아요. 그럼 이 책에서 일단 50% 이상을 갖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나름의 기준을 한번 세워보세요. 이 분리차트의 장점이라는 게 내가 이 배경이나 그 기준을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니까. 그러면 100%는 뭐냐? 요거 제 기준인데요. 컨텐츠 만들기. 놀랍게도 저는 책을 끝까지 다 안 봐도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이게 장점이야? 단점이야? 약간 <laughs> 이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컨텐츠를 만든다라는 건 사실 내가 이 책에 완전히 빠져있다라는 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 이 책이 243페이지인데 243페이지까지 다 읽어야만 컨텐츠를 쓸 수 있느냐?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주로 차트를 보는 사람이라서 그런 걸까 싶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뭔가 컨텐츠라고 하면 뭔가 텍스트로 남기셔도 되고 저처럼 차트로 그리셔도 되고 아니면 사진을 찍으셔도 되고 요즘에는 필사로 남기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만든다라고 하는 건 저는 그 책을 가지고 100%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120%는 뭐냐? 굳이 120%까지 해야 된다. 그러면은 완독으로 결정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내가 나름대로 세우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다른 사람과 비교를 좀 덜 하게 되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나름대로의 기준을 세우고 이 책이라고 하는 물질적인 거라기보다는 책을 읽는다라고 하는 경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요 정도의 기준을 나눠도 저는 충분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의 목표는 100%고요.
저는 컨텐츠 만드는 게 가장 큰 목표긴 하죠. 근데 이걸 다 못 채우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는 해요. 자, 그러면 현재는 어디까지냐? 제가 30분 이상은 읽고 있거든요. 지금 한 200페이지까지 봤나? 한 요 정도까지 되니까 한 70% 정도 완료가 됐다라고 치고 이 상태에서 불릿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기준 1번부터 목표 현재까지라고 돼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항목을 한꺼번에 선택을 해주시고 차트 만드는 방식은 거의 유사합니다. 데이터 지정해서 추천 차트로 들어가서 모든 차트에서 보시는데 이 모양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요런 항목들이나 이런 그 내용들을 볼 때 제가 지금 가로 방향의 차트를 만들려고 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가로 막대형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는 건 우리가 많이 보는 형태 차트인데 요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확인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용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차트 제목에 있어서는 저는 웬만해서 직접 쓰지 않고 그래서 이퀄 사인 이용해서 해당되는 셀 선택해 주시고 엔터 한번 쳐줍니다. 그리고 크기가 너무 커서 보기가 싫습니다 라고 하면 크기 좀 줄여주시면 되죠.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형태를 어떻게 겹치고 어떻게 선만 남기고 어떻게 꼭 끝부분만 남기느냐. 일단은 헷갈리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범례를 한번 올려볼까요? 아래쪽에 있는 범례 선택해서 차트 디자인의 범례를 위쪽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기준 1번부터 2, 3, 4, 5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고요. 현재와 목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까만색 형태로 좀 바꾸긴 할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배경에 들어가게 되는 기준 1, 2, 3, 4번이 이렇게 너무 진한 색상으로 되어 있으면 배경이라는 느낌 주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색상을 좀 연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1번 기준에서 차트 서식으로 가셔가지고요. 그래서 파란색 개념에서 색상에서 좀 밝은 색으로 바꿔주세요. 여기도 붉은색이죠, 지금. 저는 보통 엑셀에 있는 차트 그릴 때는 색상을 기본적으로 잘 바꾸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내가 임의대로 다른 색, 채우기색 들어가서 번호 입력하거나 이렇게 바꾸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런 작업할 때는 거의 파워포인트로 넘어가서 자료를 보고형으로 형태를 만들 때 좀 작업하는 편인데 그 이전에 엑셀에서 작업할 때는 기본 색상에서 거의 다 처리를 해주는 편입니다. 그러면 이런 방식으로 지금 기준들이 나열이 됐고 그 다음에 현재와 목표가 있죠. 보통 현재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시작 지점부터 끝 지점까지 조금 얇은 선으로 바꿔주시는데 이 막대 차트 자체에서의 너비를 지정하게 되면 같이 다 줄어들고 같이 다 늘어나서 다른 방식을 한번 써볼 겁니다. 그래서 차트 디자인에서 보시면 차트 요소 추가에 오차 막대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백분율이라고 해서 끝 지점부터 마이너스 몇 퍼센트, 플러스 몇 퍼센트까지 볼 수 있다라는 걸 나타내는 선인데 저는 엑셀 다룰 때 이 선을 이 용도로 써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요걸 좀 다루는 리포트를 써야 될 텐데, 그쵸? 그래서 이 차트에서는 어떤 식으로 다루느냐면 서식의 선택 영역 서식으로 가셔가지고요. 음의 값으로 바꾸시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끌 거거든요. 그래서 끝 모양은 없음으로 바꿔주고 백분율이 여기 시작점부터 막대 자체의 그 데이터를 다 갖고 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100%로 바꿔주시고 엔터 한번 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선 편집이 되거든요. 실선으로 바꿔주시고요. 무채색으로 바꿔주시고 너비를 좀 넓힐게요. 이런 식으로 편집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배경에 있는 채우기 색상은 이제 필요가 없죠. 그래서 오차막대 옵션이라고 되어 있는 위치를 지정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현재로 바꿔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클릭하셔도 되는데 한 번에 클릭하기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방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채우기는 채우기 없음. 어차피 끝에 너비를 다 가지고 갔기 때문에 이 파란색 채우기 색상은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여기에서의 목표는 어떤 식으로 바꾸느냐? 얘는 이제 끝지점에 남아있는 우리가 가야 되는 타겟팅, 살짝 끝부분만 남길 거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차트 디자인에서 차트 요소 추가에 오차막대로 가셔서 백분율. 거의 백분율로 처리하기는 한데 이거는 사실 크게 차이는 없긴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오차막대 선택해 주시고 자, 오차막대 옵션으로 가주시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조정을 하긴 하는데 자, 음의 값에 끝 모양 없음 여기까지는 편집이 가능하고요. 그런데 백분율을 이번에는 아예 낮춰서 한 1.0 정도로 만들어 주시면 아예 굉장히 작은 형태의 짧은 형태의 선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채우기로 가서 이 선의 옵션을 한번 높여 볼게요. 그러면 아까 마찬가지로 두께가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요. 그래서 이 위아래의 두께가 13포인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요거는 현재와 비교해서 조금씩 조정 다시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상단에 있는 위치 선택해 주시고 목표를 선택해 주면 주황색 막대 바뀌죠. 여기에서 채우기 없음으로 바꿔주시면 현재 목표 기준 4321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차트를 그대로 두는 것보다는 한 방에 겹치는 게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차트를 겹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차트 중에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해주시고요. 저는 지금 메뉴를 계속 접지 않으면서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서식에서 선택 영역 서식으로 가주셔도 되고요. 자, 그럼 여기 계열 겹치기라고 있거든요. 요거를 100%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엔터 한번 칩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기준 4번이라고 되어 있는 데이터가 제일 큰 수치이기 때문에 나머지 데이터들보다 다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요건 어떤 식으로 편집하냐면 지금 상단에서 차트 디자인에 데이터 선택이라고 있어요. 데이터 선택 한번 눌러주시고 자, 기준 4번이죠. 기준 4번을 제일 위로 올리면 얘가 이제 제일 뒤로 밀려요. 그러면 지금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기준 3번이거든요. 그럼 기준 3번을 선택해서 위로 또 올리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밀리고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기준 4번이 제일 뒤에 배치되어 있는 게 이제 메뉴상으로 봤을 때는 제일 위쪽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고 확인 한번 눌러주시면 이런 방식으로 선택이 되고, 자, 1번이라고 하는 내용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워서 한번 편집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축값의 경우는 크기를 조금 더 줄여가지고요. 네. 굳이 140%까지 나올 필요 없죠. 엑셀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축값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맥시멈이 120%니까 1.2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가지고 내가 조금 더 필요한 내용들을 추가하거나, 요게 지금 별로 안 예뻐서 서식에 눈금에다가 안쪽으로 볼게요. 한번 잡아주시면, 그러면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대여하기 혹은 구매하기의 선은 넘었고 30분 이상도 넘었고 그 다음에 컨텐츠 만들기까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저는 실제로는 유튜브를 찍으면서 컨텐츠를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현재도 100%는 일단 달성을 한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차트를 만들어서 뭔가 여러 개의 책들을 관리를 하는 방식에 들어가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각 이 책들이 1년이, 한 달이 지나거나 1년이 지나면 또 책과 관련된 차트들이 쌓일 거잖아요. 그러면 이 차트들 중에서 어떤 것들은 내가 30분도 못 읽었는지, 아니면 어떤 것들은 내가 읽기는 했는데 컨텐츠를 못 만들었는지 하는 식으로 한 번에 정리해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나름의 대시보드 형태의 기본 정도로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통 차트를 만든다 그러면 실무에서 쓰이는 데이터 위주로 작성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단점이 뭐가 되냐면 회사 일을 하거나 이때 외에는 차트를 볼 일이 굉장히 적어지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그리거나 데이터 시각화하는 게 목적인 사람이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좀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약간 저처럼 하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기는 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은 내가 충분히 텍스트 형태로 만들 수 있는 컨텐츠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시각화적인 요소를 넣으면서 작성을 하는 게 조금 더 재밌을 거다라는 생각을 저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가로 형태의 분리 차트를 이용해서 제가 이제 현재 읽고 있는 책이랑 현재 어디까지 읽었는지도 잠깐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현재 퍼센테이지는 한 70에서 80% 정도고 콘텐츠 일단 만들었으니까 100%까지는 일단 완료가 된 것 같네요. 지금 보고 계시는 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엑셀로 만들어진 불릿 차트 가로형의 템플릿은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이용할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 댓글에 링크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분들은 한 번씩 사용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데이터 시각화 관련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설정이나 알림 버튼 눌러주시거나 정보 디자이너 sen으로 직접 검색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